자, 여기에 네가 질문에 보면 지금 계급의 크기가 이잖아. 그러니까 계급 크기가 이니까 이거 넓이는 그거 다 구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이고, 그럼 높이를 이, 사, 구, 칠, 삼 되겠다. 맞지? <clears throat> 그러면 이래 된다, 이거 한마디로. 이 곱하기 이 더하기 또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이런 식으로 될 거니까 결국 뭐고 이 묶어내고 아까 도수 있잖아. 이 더하기 사 더하기 구 더하기 칠 더하기 삼 얘를 물어보는 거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이 이십삼 번이 뭐냐면 음흠. 아, 그냥 이십삼 번 그냥 문제네요. 음흠. 상대도수가 나와 있으니까 음, 그 전체 도수라는 거는 그러니까 다시 가볼까? 상대도수가 뭐고 상대도수. 상대도수는 전체 도수 분의 그 계급의 도수가 영 점 사다 이 말이다 이가. 음흠. 그러면 전체 도수라는 거는 어떻게 구할 수 있나? 전체 도수는 거꾸로 여기서 그러면은 전체 도수가 학생 수잖아. 전체 학생 수는 영 점 사분의 뭐? 그 계급의 도수. 그 계급이 몇 명이라고? 이 계급이 서른두 명이라며. 삼십이 요렇게 되겠죠. 요 계산하면 되지. 곱하기 십 곱하기 십하고 약분시키면 팔십 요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삼십 번에 음, 잠깐만 이거 그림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삼십 번에 여덟 번째로 아이고, 아이고. 삼십 번에 여덟 번째로 많은 건데 음, 그러면 여기 보면 음흠. 이거를 하나씩 해야 되겠네. 음, 어, 이게 계급값, 아이고. 요거 계급값이 얼마고? 한 칸이 오십, 백이니까 계급값은 오십이다, 그제? 오십이고, 요 칸이 얼마고? 한 칸이 영 점 영이니까 첫 번째 칸이 영 점 영사가 될 거고, 그러면은 두 번째 칸은 요거 출수 재면 얼마고? 영 점 일사 되겠네요. 자, 따라서 구할 건데 아까 첫 번째 칸 있잖아. 그거는 오십 곱하기 영 점 영사를 하잖아. 사, 오, 이십에 두 명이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곱하기 일, 아, 영 점 일사. 영 점 일사 계산하면은 공 떼버리고 오, 사, 이십에 계산 일곱 명 나온다. 그죠? 그럼 현재 여기까지가 아홉 명이거든. 근데 여덟 번째라고 했다, 이가. 맞지?
아, 예, 여덟 번째 많은 어허, 도수는 그러면 뭐고 일곱 명이다 이 말이죠. 그죠? 계급의 도수를 구하시오. 오케이, 그렇죠. 그 다음에는 어, 질문이 없구나.